뭐 들은 거야?
이거? 이거는 아미노산 BCAA 스파르탄 아미노 오렌지 맛.
그거 왜 먹는 거야?
맛있으니까요. 아휴. 머슬매니아 TV 구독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역시 머슬마니아 pre-open 세미나를 진행하러 왔습니다. 11시 반에 이제 미리 모여서 이제 미팅이 있는데 조금 빨리 왔어요. 20분, 10분 전에 저기 도착했는데 아마 점심을 먹고 1시 정도에 시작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멀미가 조금 나요.
이성현 강사님
모시겠습니다. 그리고 오픈 같은 경우는 이번에는 숏와 톨로 나뉘는데 이제 사람이 많았을 때는 미디움까지 이렇게 나뉘게 됩니다. 이번에는 이제 하루에 진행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두 체급으로 나뉘게 된 것 같아요. 이제 타 대회 같은 경우는 키와 체중을 같이 해서 이렇게 나눴는데 머슬마니아만의 특징은 이제 키로만 나눈다는. 근데 이렇게 틀었을 때 내가 골반은 이쪽으로 빠져 있는데 어깨가 이쪽으로 같이 빠지게 되면은 균형미가 틀어지죠. 여기서 몸에 대한 대칭도 있지만 내 몸의 대칭은 정말 좋은데 포즈가 틀어져가지고 대칭미가 이상하게 갈릴 수 있다는 그런 부분이에요. 그래서 보디빌딩에 비해서 클래식은 이제 포즈가 네 가지가 이제 일단 규정 포즈가 있고요. 1번 포즈, 그리고 3번 포즈 사이드 체스트, 그 다음에 이렇게 back double bicep, 그리고 돌아서 abdominal thigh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하나가 더 있는데 그거는 자신만의 시그니처 포즈입니다. 이제 그거는 그냥 대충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. 이거는 하나의 기회인 거죠, 어떻게 보면.
네, 안녕하세요. 호곤입니다. 대회 의상 같은 경우는 앞부분에서 설명을 너무 잘 해주셔서 제가 이때까지 무대를 봐오면서 조금 아쉬웠던 점이나 좀 더 3라운드를 준비하는데 도움이 될 만한 부분들을 좀 말씀해드리려고 해요. 대회를 처음 나오시는 분들은 자기가 이제 백 포즈 할 때쯤에 아나운서분이 그 뒷사람을 불러요. 근데 거기서 당황을 하고 백 포즈를 할 듯 말 듯 하면서 그냥 들어가시는 분들 계셨어요. 근데 뒷사람을 부른다고 해도 우리가 걸어 나오는 시간이 뭐 4초, 5초 정도 되기 때문에 본인의 짜여진 포징 뭐 한 25초 정도 되겠죠. 25초를 하고 나오시면은 그 사람이 걸어 나오면서 그러니까 본인이 충분히 하고 나가실 수 있어요.
근비대보다 아름다움이 더 중요합니다.
뭐 같지?
근비대보다 아름다움이 더 중요합니다.
잘났다.
<laughs>
너 아름답다는 거잖아.
그렇게 배웠습니다. 우리 형한테. <laughs> 세미나 힘들다.
그러니까.
부들부들 과일부터.
이 정도면 그래도 피자를 떠오긴 할 건데.
계란찜 있네?
근데 이름이 애기들이 좋아하는 계란찜이래.
해리 접시가 제일 푸짐해.
혜리야. <laughs> 야, 나 쫄면 너무 맛있어, 여기는.
오빠 그거 되게 좋아하네.
쫄면. 사나이 쫄면이지. 콩나물 해장국을 먹으러 왔습니다. 종종 오는 곳인데 오늘은 이제 모주 한 잔 추가해가지고 마시면서 먹고 있어요. 여기는 300집이라고 이 허영만의 그 식객에도 나왔던 곳입니다. 이 지점이 체인이지? 그래서 지금 동네에 있어가지고 저희 동네 와서 먹고 있습니다. 모주 한잔 하고.